세상의 주관자는 하나님이시고 모든 역사는 하나님의 섭리입니다. 참새 한 마리가 땅에 떨어지는 것도 하나님의 허락 때문이라고 했습니다. 이 땅에 있는 모든 일들에 깊은 바다, 그 밑바닥에 있는 그 작은 생물에 관련된 일까지도 하나님의 손을 벗어난 것은 아무것도 없다고 말씀하고 있어요. 우리가 이 한 가지 사실만, 모든 것이 하나님의 섭리 안에 있다라고 하는 이 한 가지 사실만 기억한다면 우리는 어떤 두려움도 이길 수 있게 될 것입니다. 다만 우리가 그러한 이론을 아는 것과 우리가 현실을 사는 것 사이에 이제 괴리가 있는 거죠. 우리 자신이 느끼는 괴리. 막상 어려움에 빠져 있을 때, 시험에 들어 있을 때는 이 하나님의 주권이 기억이 나지를 않습니다. 심지어 교역자들이 하나님의 역사하심을 말씀드리고 권면을 해도 그게 그 당시에는 귀에 들어오지 않는 경우가 참 많아요. 우리가 철저하게 이와 같은 진리로 무장되어 있지 않으면은 작은 일 하나에도 실망하고 시험에 들 수밖에 없다는 것입니다. 모든 것이 합력하여 선을 이루게 하시는 이 하나님을 분명하게 인식하고 있다면 사실 시험에 들 일이 없습니다. 그 시험도, 그리고 나를 시험 들게 하는 그 사람조차도 결국 하나님께서 선을 이루시기 위한 과정이다, 이렇게만 믿을 수 있다면 우리는 얼마든지 이겨낼 수 있다는 말입니다. 그래, 배우고 확신한 일에 거하는 것, 철저하게 진리를 배우고 그 진리를 붙잡는 일은 사실은 우리 생명을 지키는 것, 마음을 지키는 일이 되는 것입니다. 오늘 말씀은 이사야 40장입니다. 처음 이사야 말씀에 들어갈 때에 이사야 개요를 제가 말씀드렸었는데요. 그 구성이 성경 전체의 구성과 비슷하다고 했습니다. 성경이 66권으로 된 것처럼 이사야도 66장까지 있어요. 구약이 39권, 신약이 27권으로 돼 있는 것처럼 이사야의 내용도 일부러 그랬는지는 모르겠는데 39장까지의 내용과 나머지 27장, 27장으로 갈라진다고 했어요. 39장까지는 유다 왕들의 실패와 하나님의 경고가 주를 이루고 있다면은 이제 40장부터 내용은 하나님께서 이 모든 것들을 회복하시는 그 약속으로 채워져 있단 말입니다. 그러니 어제까지 우리가 살펴봤던 내용과 오늘부터 살펴보게 되는 내용은 확연히 다르다는 겁니다. 분위기가.
예, 그럼 어제까지 내용을 한 번 더 좀 살펴보죠. 남유다는 앗수르에 의해서 거의 망하기 직전까지 가 있었습니다. 앗수르가 유다 전역을 정복했고 오직 예루살렘 성만 남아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바로 그럴 때에 히스기야 왕이 간절하게 하나님 앞에 기도하죠. 우리에는 힘이 없고 오직 하나님의 도우심만 바란다라고 기도했을 때에 하나님께서 극적인 구원을 보여주십니다. 하나님께서 하룻밤 만에 앗수르 군사 18만 5천 명을 치셨고 유다는 정말 멸망 직전에서 그 멸망을 피할 수 있었습니다. 전적으로 하나님의 역사였죠. 자, 이 큰 위기가 끝나자 히스기야에게 이번엔 개인적인 위기가 찾아옵니다. 당장 죽을 수밖에 없는 병에 걸렸어요. 하나님께서는 너는 곧 죽을 테니까 이제 유언을 남기고 이제 주변을 정리하고 이제 죽을 준비를 해라 라고 말씀을 하셨어요. 이 삶과 죽음의 기로에서 히스기야는 다시 한번 기도합니다. 얼굴을 벽으로 향하고 그야말로 사생결단의 기도를 합니다. 살려달라고. 이에 하나님께서 응답하시는데 히스기야의 병을 고치시고, 잘 아시죠? 몇 년 연장을 받았어요? 15년을 더 살게 되었습니다. 그야말로 이제 롤러코스터 같은 그런 시간들을 보내왔어요. 문제는 이제 여기서 끝이 아니에요. 히스기야가 이 모든 문제를 넘어갔다는 소문이 이 주변 나라들에 다 퍼진 거예요. 그 소문을 듣고 바벨론이라고 하는 나라에서 사신을 보내어 축하 인사를 이제 하게 되었습니다. 이때 히스기야는 너무 들떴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바벨론 사신들에게 유다에 있는 모든 무기와 보물들을 보여주게 됩니다. 이 행동은 말 그대로 교만입니다. 앗수르의 침공을 막아낸 것도 오직 하나님의 은혜였죠. 히스기야의 정치적이거나 군사적인 공적은 하나도 없었습니다. 오직 하나님의 은혜였어요. 히스기야 자신이 죽을 병에 걸렸을 때 그때 살아남은 것도 오직 하나님의 은혜 주심이었습니다. 그런데도 모든 것이 자신의 공인 양, 자기가 이스라엘을 구원이라도 한 것인 양, 유다의 보잘것없는 무기들과 보물들을 바벨론에 자랑을 한 거예요. 교만은 패망의 선봉이라고 했어요. 히스기야의 마음은, 이때 히스기야의 마음은 그야말로 교만이었습니다. 그러므로 하나님께서는 이사야를 히스기야에게 보내셔서 결정적인 심판의 메시지를 전하십니다. 네가 바벨론에 네 교만함을 드러냈으니 네 나라의 모든 것, 곧 재물과 무기와 심지어 모든 사람들도 바벨론에게 사로잡혀 갈 것이다. 자, 가장 잘 되고 있는 그 때조차도 교만함으로 모든 것들을 망쳐버리는, 이게 39장까지의 분위기였단 말입니다.
돌이킬 수 없는 하나님의 심판이 선언되었습니다. 유대 민족은 언젠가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대로 바벨론에 멸망당하고 사람들은 포로로 잡혀가게 될 겁니다. 그러면 이제 훗날에 멸망당했을 때, 멸망당한 시대에 유대인들은 말하겠죠. 야, 이제 우리나라는 끝장났구나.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 성전도 파괴됐고 온 세상을 지배하는 바벨론에 잡혀갔으니 세상의 주인이 바벨론이니 우리에게는 이제 소망이 없겠구나. 우리는 영원히 포로 생활을 해야겠구나. 사람들은 이렇게 절망에 빠질 게 분명하단 말입니다. 그러나 그것은 인간의 생각일 뿐입니다. 인간에게는 마지막처럼 보일지 몰라도, 인간에게는 모든 게 끝장난 것처럼 보일지라도 하나님에게는 오히려 시작의 시간이라는 것입니다. 포로로 잡혀갈 거라 했던 39장까지의 예언이 끝나고 오늘 말씀 40장으로 넘어오자마자 하나님께서는 희망의 말씀을 선포하시는 겁니다. 우리가 끝장났다라고 생각하는 그 순간에 하나님은 희망을 말씀하기 시작하세요. 포로를 회복할 때가 온다는 것입니다. 자, 이것은 유다 멸망 후 70년 만에 있을 포로 귀환의 약속입니다. 동시에 궁극적인 구원도 말씀하시는데 죄악에 사로잡혀 멸망하는 모든 인류에게 십자가 구원의 역사가 있을 거라는 예언까지도 함께 하고 있어요. 40장 1절 이하는 이렇게 말합니다. 너희의 하나님이 이르시되 너희는 위로하라. 내 백성을 위로하라. 그 노역의 때가 끝났고 그 죄악이 사함을 받았느니라. 이 예언이 단순한 그냥 위로의 목적만은 아닙니다. 앞의 일은 어떻게 될지 알지 못하지만 뭐 잘 되지 않겠냐, 하나님 계시니까 뭐 잘 되겠지, 이런 막연한 희망을 얘기하고 있지 않아요. 오히려 앞으로 일어날 일을 정확히 알고 확실히 알고 예언하고 있는 것입니다. 예언의 확실함을 나타내기 위해서 하나님께서는 200년 후에 실제로 유다를 독립시켜줄 그 주인공의 이름까지 알려줍니다. 누구예요? 바사왕 고레스죠. 이사야 45장 1절, 여호와께서 그의 기름 부음을 받은 고레스에게 이와 같이 말씀하시되 내가 그의 오른손을 붙들고 그 앞에 열국을 항복하게 하며 내가 왕들의 허리를 풀어 그 앞에 문들을 열고 성문들이 닫히지 못하게 하리라. 이게 200년 후에 있을 사람의 이름이고 그리고 그때 있을 일입니다. 사람들이 허리를 풀고 문을 여는 그 일들이 일어나게 된다는 것이죠. 이걸 보면요, 유다의 회복이 하나님의 역사라는 것을 인정하지 않을 수가 없을 거라는 겁니다. 게다가 이 예언은 예수님의 십자가 구원에 대한 그 얘기, 그 훨씬 더 미래 얘기까지도 다루는데 그 다루는 내용이 마치 십자가 사건 이후에 사는 사람이 그 사건을 직접 보고 쓴 것인 양 너무나도 구체적이라는 거예요. 이사야 53장 5절, 그가 찔림은 우리의 허물 때문이요 그가 상함은 우리의 죄악 때문이라. 그가 징계를 받음으로 우리는 평화를 누리고 그가 채찍에 맞음으로 우리는 나음을 받았도다. 여러분, 이 말씀은 신약 성경에 있어야 될 것 같은 말씀 아닙니까? 여러분, 이런 말씀들, 주님 하나님께서 하실 일들을 너무나도 구체적으로 예언해 놓은 말씀들이 얼마나 많은지 모릅니다. 하나님의 구원 약속은 이토록이나 확실하다는 것입니다. 다만 안타까운 것은 이제 포로로 잡혀가게 될 이스라엘, 절망에 빠진 백성들 그 당사자가 문제예요. 그들의 귀에 이런 희망의 말씀이 과연 들리겠느냐는 거죠. 지금 포로로 잡혀가는 사람들에게 있어서. 애굽에서 430년 동안 포로 생활했던 그 이스라엘, 그 조상들을 생각해 보십시오. 하나님께서 모세를 통해서 백성들을 구원하려고 하셨을 때, 하나님께서 너희를 구원하려고 하신다라고 말씀하셨을 때에 그 은혜로운 말씀을 듣고도 당대의 사람들 어떻게 반응했어요? 냉담했습니다. 우리가 어떻게 저 강대한 애굽에서부터 독립할 수 있겠느냐? 모세 너 때문에 우리가 바로왕에게 미움만 받겠구나, 하지 마라. 이런 얘기들을 들어야 했다는 것입니다. 바로 이것이 훗날 바벨론 포로 백성들의 반응이 될 것입니다. 그 누구의 소리도 회복에 대한 외침도 그들의 귀에는 들리지 않을 거예요. 왜요? 지금 힘드니까. 실제로요, 유다가 바벨론의 포로로 잡혀가고 70년이 다 찼을 때 다니엘이 예레미야 선지자의 글을 통해서 이스라엘이 70년 만에 포로에서 회복되리라는 그 예언의 말씀을 찾게 되고 읽게 되거든요. 이 사실을 여러분, 우리나라가 이제 곧 독립을 한대, 하나님께서 그렇게 약속했어 라고 다니엘이 알게 됐는데, 이걸 상식적으로 생각해 봤을 때 다니엘 혼자서만 알고 있었을 것 같지는 않아요. 그죠? 주변 사람들에게, 유대인들에게 막 얘기하지 않았겠습니까? 하나님께서 우리를 독립시키신데 70년이 다 차가고 있어 얘기하지 않았겠습니까? 그럼에도 불구하고 나중에 보면요, 이스라엘의 회복을 위해서 기도하는 사람은 누구밖에 없어요? 다니엘밖에 없잖아요. 여러분, 온 나라 사람들 기도하지 말라고 했었을 때, 그 왕 외에 다른 사람에게, 다른 신에게 구하지 말라고 했었을 때에 그것 때문에 사자굴에 들어간 사람 누구밖에 없었어요? 다니엘 한 사람밖에 없었어요. 당대 사람들에게는 그 누구의 말도, 심지어 하나님의 말씀까지도 귀에 들어오지 않았던 걸 알 수 있어요. 그저 절망감에 사로잡히고 패배 의식 속에서 어찌할 바를 알지 못했던 겁니다. 그런 인간적인 약함을 아시기에 하나님께서는 오늘 말씀을 통해서 포로로 잡혀갈 것이고 또 회복시키겠다는 예언의 말씀을 하신 다음에 곧바로 그 하나님, 이스라엘의 하나님은 누구신가를 알려주는 것입니다. 12절 보십시오.
누가 손바닥으로 바닷물을 쟀는가? 뼘으로 하늘을 쟀는가? 땅의 티끌, 즉 먼지의 수를 세었겠는가? 접시 저울로 산들을, 언덕의 무게를 잴 수 있겠는가? 바다와 산과 하늘보다 크신 하나님만이 할 수 있는 일을 얘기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지혜는 인간의 생각을 훨씬 뛰어넘고 있다는 것입니다. 13절 14절, 누가 여호와의 영을 지도하였으며 그의 모사가 되어 그를 가르쳤으리야. 인간의 생각에는 지금이 끝장이고 더 이상의 방법이 없다라고 생각될지 모르겠지만 하나님은 그런 인간의 생각을 뛰어넘으시는 분이라는 거죠. 계속해서 15절, 보라, 그에게는 열방이, 전 세계가 통에 한 방울 물과 같고 저울의 작은 티끌 같으며 섬들은 떠오르는 먼지 같으니. 열방을, 전 세계를 하나님 앞에서 물 한 방울밖에 안 된다고 말하고 있어요. 여러분, 우리가 샤워를 하거나 뭐 물을 마시거나 할 때 물 한 방울 떨어졌다고 생각해 보세요. 그거 신경이나 씁니까? 아니잖아요. 17절 보십시오. 그의 앞에서는 모든 열방이 아무것도 아닌 것과 같다. 그들을 없는 것 같이 빈 것 같이 여기신다고 말씀합니다. 그렇게 크신 하나님이십니다. 포로지에 잡혀있는 유대인들에게 바벨론이 섬기는 우상은 이스라엘을 지켜주지 못했던 여호와보다 더 커 보일지 몰라요. 하지만 하나님은 말씀하시는 겁니다. 19절, 우상은 장인이 부어 만들었고 장색이 금으로 입혔고 또 은사슬을 만든 것이니라. 결국 세상의 모든 우상들 사람의 손으로 만든 것 아니냐는 거예요. 사람의 손으로 만들어진 것이 과연 사람보다 클 수 있겠느냐는 거죠. 여호와는, 하나님은 우상 위에 또 사람 위에 열방의 모든 것을 없는 것처럼 여기시는 하나님이라는 거예요. 무엇과도 비교할 수 없는 하나님이라고 선포합니다. 22절 후반절, 그가 하늘을 차일같이 펴셨으며 거주할 천막같이 치셨다 그러는데 이 세상을 창조하시니 만드시니가 하나님이라는 것입니다. 23절, 귀인들을 폐하시며 세상의 사사들을 헛되게 하시나니 하나님은 역사의 주관자시요 심판자다 말씀하십니다. 그 하나님이 이스라엘의 하나님이며 유다의 하나님이고 구원받은 모든 백성들의 하나님이십니다. 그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을 회복시키겠다고 약속하셨어요. 그 하나님께서 죄악에 빠진 인류를 구속하시겠다고 선언하셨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이 약속을 따라 70년 만에 기적적으로 이스라엘 포로 회복을 일으키셨고 약속한 바를 반드시 이루고야 마시는 그 섭리대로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인류를 구원하셨습니다. 하나님의 전능하심이요 완전하신 지혜라는 거예요.
이스라엘이 포로로 잡혀가기 전 하나님께서는 이렇게 자신을 이스라엘에게 알려주셨습니다. 포로로 잡혀가더라도 그 절망 속에서도 이스라엘이 소망을 품게 하려는 것입니다. 오늘 질병과 전쟁의 소식이 계속해서 우리 귀에 들려오고 삶의 토대까지 흔들리는 어려움들이 계속되며 살인과 강력범죄와 같은 무서운 소식들 가운데 사는 우리들에게 하나님은 누구이십니까? 오늘 이사야가 증거하는 바 예정하신 모든 일들을 이루시는 하나님의 전능하심과 선하심을 신뢰하며 어떤 상황 속에서 소망으로 승리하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코로나의 어려움이 이제 겨우 수습되는 가운데 전쟁의 여파가 전 세계를 강타하며 경제적 위기까지 몰려오고 있는 이 시대에 우리는 전능하신 하나님을 바라보게 하여 주시옵소서. 온 세계보다 어떤 정치적인 사건들보다 크신 하나님께서 어떻게 일하실까 기대하는 마음을 더하여 주시되 다니엘처럼 위기가 클수록 기도하며 주님을 의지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모든 성도들의 심령을 일깨워 주사 어려울수록 더욱 주님께 매달리는 기도의 용사들 되도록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이 아침에도 우리의 기도를 조성하시기를 간구하옵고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